수험생들 중에서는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해커스 소방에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이 년도 소방공무원 공채시험 합격생 김관용이라고 합니다. 저는 수험 생활을 완전 노베이스로 시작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이 년 서울소방공채 합격 임준수라고 합니다. 저 또한 소방 과목들은 노베이스로 시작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도 서울 소방공채에 합격한 권예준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시절 공부를 마지막으로 바로 사회에 나간 터라 제가 노베이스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해커스 소방의 합리적인 수강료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해커스 소방에서 직원분께 상담을 받았을 때 제가 몰랐던 정보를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셨기 때문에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주변 친구들에게도 많이 물어봤는데 수험생들 중에서는 해커스 소방이 가장 유명하다고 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소방학개론과 소방관계법규 모두 김정희 선생님을 수강했습니다. 두 과목 제가 처음 들어보는 생소한 과목이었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현장에서 유쾌한 강의를 해주시는 것과 재미있는 판서와 암기법이 많이 기억에 남아서 김정희 선생님 과목을 들었습니다.
저는 기본서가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단권화를 진행하여 저만의 책을 만들고 그거로 복습을 하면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모든 커리큘럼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서 오엑스 문제가 가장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오엑스 문제를 풀면서 제가 헷갈렸던 개념을 다시 잡아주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오엑스 문제가 가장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동형 문제풀이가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 둥둥 떠다니는 개념에서 동형 문제풀이를 풀게 되면 선생님께서 따로 뽑아주시는 문제가 기출보다는 조금 더 난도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기본서를 다시 복습하기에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매회 응시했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다 같이 모여서 보았을 때 긴장감 자체가 도움이 많이 되었고 시간이 모자랐을 때 감을 잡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해커스 소방의 실전 모의고사를 한 회도 빠지지 않고 모두 응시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모의고사를 현장에서 보는 것의 가장 큰 장점이 시간 분배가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 마킹을 할 때 어느 순서로 할지, 시간 분배를 어떻게 할지 그에 대한 감을 잡을 수 있고, 또한 많은 사람들과 응시를 하게 되면 시험 현장에서도 겹치는 소리나 소음 같은 거에 대해 더 잘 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도 모의고사를 전부 응시를 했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시험 전 마지막 모의고사였습니다. 난이도가 있는 모의고사였지만 그로 인해 제 약점을 파악할 수 있었고 그걸 보완을 하여 시험 당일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소방학 개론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장 약했던 과목이기 때문에 강의를 들을 때 절대 배속을 높이지 않고 듣고 선생님께 궁금한 것이 있으면 바로 질문을 하면서 즉각적인 피드백을 통해 더 잘 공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소방관계법규는 아무래도 암기 과목이기 때문에 법조문을 그대로 외우고 그 뒤에 백지복습을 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저는 최대한 빨리 합격하자라는 생각이 커서 여섯 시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여섯 시에 일어나서 데일리 테스트를 할 때까지 자습을 하다가 데일리 테스트를 진행을 하였고, 제가 했던 공부 방법은 아웃풋을 많이 하기 위해서 기본서와 목차를 펴놓고 많이 생각을 하고 그 생각에 대해서 적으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해커스 소방학원의 커리큘럼을 따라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였습니다. 또한 그날 배운 강의를 그날 복습을 완료하려고 노력하였고, 시간이 부족해서 하지 못하였던 것들은 주말을 통해 그 공부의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노력을 하였습니다.
저는 전날에는 기본서 일 회독을 모두 모든 과목을 진행을 하였고, 당일에는 못하였던 부분들을 더 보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당일날 마음가짐은 저는 할 만큼 했기 때문에 합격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전날에는 공부를 하면서 제가 가장 헷갈렸던 부분들을 형광펜 체크해놨었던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볍게 보면서 공부를 했고 당일에는 준수 오빠와는 다르게 너무 많은 것을 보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것만 정확하게 알고 가자라는 생각으로 보칙이나 별표만 간단하게 보고 들어갔습니다.
저는 시험 전날 모든 과목을 기본서 일 일 정독을 하였고, 시험 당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소방관계 법규 보칙 파트를 벼락치기로 암기를 했었는데 그 문제가 시험에 나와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는 공부가 잘 되지 않는 날에는 잠시 쉬어가기도 했습니다.
저는 해커스 소방학원 팀장님께서 많은 고민 상담과 응원을 해주셨고, 해커스 소방학원의 친구들, 그리고 조교들, 그리고 해커스 소방만의 으쌰으쌰하는 분위기가 저의 슬럼프를 극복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떼려야 뗄 수 없는 깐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밥 먹는 시간에도 허투루 쓰지 않고자 서로 공부한 것을 복기하려고 노력을 했고 문제를 서로 내고 맞추면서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예준이는 제가 정말 많이 의지하였고 격려와 질책도 많이 해주던 좋은 선생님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관용이는 공부에 대한 열정이 너무 강해서 제가 아는 것을 다 알려주고 싶은 막내 동생 같은 느낌이 있었습니다.
저는 조력자이자 경쟁자라고 생각합니다. 모르는 것이 있을 때 서로 질문을 하여 해결하였고, 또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때 서로를 이겨보겠다는 마음으로 선의의 경쟁을 하였습니다.
저를 합격으로 이끌어준 지름길 그 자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보다 많은 시간을 학원에 있으면서 선생님과 멘토분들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에게 해커스 소방이란 좋은 추억들을 많이 안겨준 제이의 안식처 같은 느낌입니다.
소방 공부의 시작을 함께 하였고 초시 때 만났었던 지금 현직에 계신 분들과도 아직까지 연락을 할 만큼 좋은 관계를 형성해준 좋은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소방관이라는 같은 꿈을 가지고 달리는 여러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많이 힘드시겠지만 합격 발표일에 본인의 수험번호가 있는 상상을 하시면서 꼭 버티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이란 시간 동안 소방공무원을 준비하는 것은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절실하게 노력하신 만큼 그 꽃은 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두
모두 화이팅 하세요!
모두 화이팅 하세요!